엄마 신청곡 선생님 해준다고 잠깐 바꿔. 방송 나가니까 엄마 엉뚱 소리 하면 안 돼.
안녕하세요. 좀 크게 말씀해 보세요.
여보세요?
예, 부산
예, 사랑, 사랑합니다. 모두들 건강 조심하세요.
부산 특파원 신지공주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부산에는 지금 코로나가 진압이 됐습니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네.
예, 오늘은 손님이 많았어요.
아유, 다행이네요. 부산에 손님이 많고 장사가 잘 된다니까 저는 김민서는 그냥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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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내일 또 이야기 있습니다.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엄마 여자 일생 해주, 여자 일생 신청할게요.
조용히 하세요.
네, 제일 좋아합니다. 여자 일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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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신지공주 어머님이 어 저기 부산에 우리 특파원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부산에 지금 아무 일 없다고 지금 열 시 뉴스에 아홉 시 뉴스에 지금 특파원으로 제가 어? 해드린 겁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인사 좀 나눠, 인사 좀 해주세요. 저희 채팅방에 지금 삼백 명이 들어오셨거든요. 삼백 명. 삼백 명의 우리 시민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부산에 아무 일 없다고.
우리 부산에 아무 일 없거든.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잘 잡수세요. 그리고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요. 우리는 건강합니다.
제가 여자의, 여자의 일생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네.
어머니 신청곡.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자의 일생 신지공주는 장구치고 저는 드럼치고 어, 노래는 제가 할까요?
유튜브 보, 예, 유튜브로 보내줘야 돼.
네.
엄마, 내, 내가 카톡으로 유튜브 보내줄게요 지금.
네, 우리 대한민국 화이팅! 건강히 잘 지냅시다.
끊어요.
네.
이거 보내줘야 돼. 드럼 치고
너, 나 노래할 테니까 내 장구 쳐요.
네, 네. 노래 하시면서.
아, 시간 에코 가시다가 바람아 이수 이수 고장 고달파.
눈물로 보내는
연백수가
외로워
슬퍼도 같이 할게요.
때문에
참아야만 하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며 가네.
끝까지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눈물로 보내는
자의 인생.
Thank you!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순간에 인생은 그죠? 한순간에. 감독님, 제 얼굴을 크게 찍지 마세요. 안 그래도 못생겼다고 난린데 그냥 얼굴을 그렇게 크게 찍으시면은 제가 이제 설 무대가 없어져요. <laughs> 아이고 무서워라.